어, 유통기한이 지났네?
유통기한 지난 거 먹으면 배탈나. 그냥 버리자.
그럴까? 그래.
멈춰!
왜 그래?
유통기한과 소비기한은 다르다고.
유통기한은 소비자에게 판매할 수 있는 기한을 뜻하며 신선도와는 전혀 상관없어. 우리는 섭취 시 안전에 이상이 없는 소비기한에 주목해야 해.
유통기한이 지나도 냉장 보관을 했을 시에는 우유는 50일, 치즈는 70일, 식빵은 20일까지 섭취할 수 있다고.
와, 우리처럼 소비기한을 몰라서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들이 많겠다.
그니까 쓰레기 양이 어마어마하겠는데?
맞아. 한국산업식품협회에 따르면 유통기한을 기준으로 발생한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기 위한 비용이 연간 약 1조 원에 해당한다고 해. 경제적으로도 환경적으로도 큰 손실이야.
그럼 왜 식품의 소비기한을 표시하지 않는 거야?
좋은 지적이야!
작년부터 위와 같은 환경적, 경제적 이유로 국회에서 개정안 논의가 시작됐어. 하지만 냉동유업계는 유통 과정에서의 식품 변질 사고를 간과하고 있다며 소비기한을 표기하여 보관기간을 늘리면 소비자 안전에 위협이 된다며 강력히 반대하고 있어.
아, 얼른 절충안이 나와서 꼭 식품에 소비기한이 표시됐으면 좋겠다.
우리 모두 환경을 위해 또 우리를 위해 이 상황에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자.
우리 모두 소비기한을 제대로 알고
환경도 지키고 와!
우리도 지키자!